선배님, 저 왔어요.
빨리 왔네요, 이번에. 빵 구워야 되는데.
네, 어서 와요. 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와요. 어, 이거 신발 신고 얼른 들어가요.
우와, 우와. 이제 안에 내부 인테리어랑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냥 새로운 다른 스튜디오 공간이 하나 있는다고 생각해야 되나?
하는 건데 곳은? 여기지? 여기다. 여기 음식 냄새가 여기서 나.
어?
어, 그러네.
어서 오세요.
거봐, 거봐.
아유.
저희 집이 아니지만 들어오세요.
아니, 집사, 집사 취식하신 거예요?
네가 왜 여기 있어?
네네네네.
아, 저 먼저 와가지고.
네.
지금 선배님, 팽현 선배님 지금 장난 아닙니다. 정신없습니다.
어, 언니 왔어?
와, 오. 내가 생각했던 그 그림은 너무 비슷했던 것 같아요. 약간 바로크풍의 음, 약간 그 럭셔리한 분위기.
오! 약간 그런 느낌.
처음 발을 딛는 순간부터 입이 쩍 벌어진다는 팽현숙의 러브하우스. 어디 구경 좀 한번 해볼까요? 마치 유럽의 중세시대 귀족의 저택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 고풍스러운 앤티크 스타일의 인테리어가 인상적인데요. 그중에서도 단연 눈에 뜨이는 것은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황금빛 소품들. 마치 박물관을 연상케 하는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아, 그, 이거 누가 좋아?
아, 이제 벗은 걸 좋아하시는 거야.
아, 양락이가 이런 걸 좋아하나?
글쎄, 그렇게 선배님, 선배님 그렇게 안 보이셨는데.
의외인데? 그러니까.
집이라기보다 어떤 전시실, 방송국 소품실 같기도 하고.
그, 그, 방송
안방마님 팽현숙 도전자의 취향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인테리어. 눈에 띄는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다들 눈치채셨나요?
야, 양락이 있다!
어, 선배님 반가워요.
아, 정말.
선배님, 처음 봬요.
이게, 야, 애기 땐가 보다. 이거는 진짜 귀엽다.
여기 윌리를 찾아서처럼 이 집에서 양락이를 찾아서. 찾기가 힘들어요, 선배님을.
야,
그러니까 여기 다 선배님 독사진만 이렇게.
어, 독사진에.
그니까.
어. 본인 스스로 본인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저희 집에 제 사진이 한 장도 걸려있지 않거든요.
야, 여기, 여기 봐봐.
네. 야, 여기 다 있네, 선배님.
야,
아, 여기 상 받은 게.
근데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여기 안에 다 숨겨놨어요.
야. 잠깐만, 일로, 일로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는 다 최양락 선배님 거.
최양락 선배님, 최우수상, 최우수상.
아.
여기는
여기 이 조촐한 거는 팽현 선배님.
팽현 선배님.
팽현숙. 근데 장은 이게 훨씬 더 좋아.
봐봐, 봐봐.
얘는, 얘는 내가 볼 땐 이거 사면서 이거 그냥 비킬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넣어놓은 것 같아. 그치?
여기는 자리가 거의 막, 뭐,
그러니까.
모자라.
뭐 모자라 그냥 막 꽉꽉.
아니, 나 같으면 여기 있는 걸 여기다 좀 넣어줄 것 같은데.
어, 왜요?
왜?
황금 주걱 이제 넣으려고 준비를 해놓은 거죠.
어, 준비해놨구나.
그렇지, 준비해 놓은 거죠.
미리 준비된. 야, 미리 준비된
맞아요.
어. 준비된 자한테는 복이 오나니 이런 말도 있잖아요. 어. 그거는 자존심이거든요, 연예인으로서. 내 옆에 제 최양락 씨는 별의별 상을 다 받고 맨날 다 흉봤어요. 제가 이거 프로그램 도전한 것도요, 저는 다른 거 바란 것도 없었어요. 그냥 오직 상을 받고 싶었어요. 어, 상을 받고 싶고 최선을 다하고 모든 면에 어, 성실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와, 침실이야? 허, 이거 청소 어떻게 하시지?
이야.
우리는 여기서 네 명 잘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안 떨어지게 이렇게 이렇게 자네.
충분하게 다섯 명까지도 되겠다.
정말 아늑하고 아침에도 아침이 아닌 분위기로
그럼
아니,
쭉 잘 수 있는 방이지 이게.
쭉 잘 수 있는 분위기.
와. 그리고서 이게 양락이 오빠 주무시는 곳이야?
야.
양락이는 어디 가지도, 야, 양락이 어디 몰래 도망가지도 못해.
어머!
안방 내실에 자리 잡은 최양락 씨의 방은 물론 부부의 화장실까지 모두 앤티크와 황금 인테리어로 통일. 캬, 화장실까지 럭셔리하구먼.
어, 근데 내 화장실 가고 싶은데 나 못 쓸 것 같아. 볼일 봤는데 물 안 내릴 것 같고 약간 모델하우스 같고 약간 느낌이 그래가지고.
나랑은 참 많이 다르다.
아무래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이 앤티크한 분위기가. 그런데 그 안에서의 이 조화나 뭐 이런 게 너무 다 뭐랄까 생각보다 되게 아늑하더라고요.